넘어질 것 같은데?
아주 빠르게 뛰어갔다 오는 수밖에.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 자, 이 상태에서 호로 갔다가 와서 하는데 그 사이 넘어, 조금만 바람을 넘어지거나, 우리가 차에 달려있다고 해서 다 똑같은 어닝이 아닙니다. 크게 두 가지, 수평식 어닝이냐 아니면 자립식 어닝이냐, 이거를 여러분께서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작업에 관련돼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이른 아침입니다. 이른 아침인데 어, 충주에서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충주에서 살면서 고마워해야 할 분들이 계시죠. 예, 소방관이십니다. 소방관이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소방관 분들 여러 분야가 있겠죠. 그 중에서 아주 우리나라에서 엘리트, 손꼽히는 엘리트 소방관이신데, 우리가 흔히 조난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뭐 우리 주변에서 그런 어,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 예, 그런 일들을 우리가 구조견이라고 하죠. 구조견. 구조견들을 이끌어 주시는 예, 수장이십니다. 어, 이렇게 이제 루프킹에 찾아주신 이유가 뭐냐면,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어닝이 기존에 잘 달려 있습니다. 상태가 좋은데 왜 여기 왔을까? 예, 이 어닝을 쓰시는데 불편사항이 좀 이만저만이 아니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불편사항이 있으셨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런 어닝이 수평식 어닝이라고 하는데 사실 여러분 눈에도 많이 익으실 겁니다. 근데 왜 이 어닝을 잘 쓰다가 포기하고 왜 섹터 이칠공 어닝으로 바꾸는지를 한번 직접 한번 여쭤볼게요.
네, 우선은 혼자서 설치하기가 너무 힘든 부분이 있어서요. 하는데 바람의 영향도 많이 받고 설치 시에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고 혼자 설치하다 보면 이 기둥이 없다 보니 이게 주저앉는 상황이 발생되는데, 그러다가 차를 또 모서리가 치고 이러면 또 흠집이 나고 이런 부분들이 너무 불편해서 저는 영상을 검색해 보던 중에 이제 섹터 이칠공을 이제 알게 됐고, 영상을 보다 보니까 아, 이걸로 하면 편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우선 선택하고 연락드려서 오게 됐습니다.
어닝이 치기가 어렵다고 하십니다. 대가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수평식도 똑같습니다. 지퍼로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 쭉 편하게 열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개방하면 여기 보시면 이 어닝도 동일하게 이렇게 벨크로가 세 개가 있네요. 얇죠, 벨크로가. 이 벨크로를 뜯습니다. 자, 하나, 또 하나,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닝이 이제 준비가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어닝을 모두 벨크로를 풀었기 때문에 이 어닝을 돌돌 말아진 거를 이제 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균형 감각이 이제 중요한데 이게 사실 좀 관건이에요. 근데 이게 일정하게 풀면 좋은데 어느 순간 놓치면 부르륵 풀릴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게 좀 문제가 있다는 것도 미리 좀 말씀드리고요. 쭉 풉니다. 예, 제가 좀 아무래도 좀 잘하겠죠, 일반인들보다는. 쭉 피는데, 자, 여기서 이제 또 이제 문제가 발생됩니다. 자, 어닝을 폈어요. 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예. 여기 보시면은, 음, 여기에 이제 보면은 폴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장 폴대가 들어가 있는데 이 폴대를 빼야 됩니다. 이렇게 빼고. 제 동작이 벌써 힘들죠? 예, 전 참고로 캠핑이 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도 이 수평식 어닝은 이런 부분이 좀 이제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노하우가 이제 이런 식으로 살짝 이제 기, 기대서 이렇게 좀 버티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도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이런 경우가 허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차주분도 이렇게 하다가, 어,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지금 아무리 잘 됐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세우고 싶어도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 좀 느낌이 오시나요? 지금 제가 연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이 상태에서, 예, 이 상태에서 저기를 지금 가야 돼요. 지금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 예, 저기 폴대 안에 또 폴대가 있어요. 저기를 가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어쨌든 간에 제 차면 상관없는데 넘어질까봐, 이게 넘어질까봐, 이게, 이게 지금 저도 넘어질까봐, 예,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저기를 가야 되는데 지금 저기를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참 힘듭니다. 이거. 이거를 눕히자니, 아, 참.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었을 때 저랑 좀 똑같은 상황을 많이 겪으셨죠?
네, 우선 교체하고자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거고요. 둘, 두 명 이상이었다면 한 명이 잡아주고 펴면 될 텐데 주로 혼자 이동할 때가 많다 보니까 이 부분을 극복할 수가 없어서 네, 교체를 결심하게 된 이유입니다.
그러면 대표님은 지금 이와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나요? 넘어질 것 같은데.
아주 빠르게 뛰어갔다 오는 수밖에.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 자, 이 상태에서 호로 갔다가 와서 하는데 그 사이 넘어, 조금만 바람을 넘어지거나, 제가 잠깐만 한번 여, 연습, 또 지금도 넘어지려고 하니까 이게 참 저도 좀 애로사항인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대표님 말씀은 이거예요.
갔다가 갔다가 와서 하다가 넘어지거나 이런 게 빈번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연기하는 게 아니라 수평식 어닝이 원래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 일 조로 한다고 하면은 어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근데 캠핑을 이 인 일 조로 안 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짜증이 나는 거죠. 그래서 왜 사람들이 수평식 어닝을 포기하고 왜 자립식 어닝으로 가시는지 이제 아셨나요? 예. 제가 여러분께 우리 차주분이 말씀하신 실제로 겪으신 부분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가 차에 달려있다고 해서 다 똑같은 어닝이 아닙니다. 예, 크게 두 가지. 수평식 어닝이냐 아니면 자립식 어닝이냐, 이거를 여러분께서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alling carefree from my worries. Swear that happy is growing on trees. Chasing cheap thrills, out for the kill, leaving gold footsteps around me. Colors and lines paint me tie-dye. Higher than heaven, I'm in the sky. Call me top shelf, carry myself too well. I'm walking around.
수평식 어닝을 펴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이백십 도 섹터 어닝을 똑같이 펴는 모습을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죠.
Around me. Colors and lines paint me tie-dye. Higher than heaven, I'm in the sky. Call me top shelf, carry myself too well. I'm walking around the stairway straight to all my better days. Looking through rose-colored glasses at all my mistakes. Breaking through the ceiling unfazed. Baby, watch me come alive, come alive. Strike like the lightning in my lungs, can't fight it. My love is like a drug, I got fire dancing
가장 중요한 끈을 설치하도록 할게요. 자, 아까는 우리가 어닝을 잡고 풀었지 않습니까? 돌돌돌 풀기 시작했는데 우리는 지금 어닝을 잡지 않았습니다. 폴대도 안 쳤고 이제 그거랑 비교를 해보시면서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꽂고 폴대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폴대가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Straight to all my better days. Looking through rose-colored glasses at all my mistakes. Breaking through the ceiling unfazed.
자, 뒤쪽으로 했기 때문에, 펼쳤기 때문에 앞쪽, 자, 그냥 뭐 전혀 폴대가 없어요.
Got fire dancing in my eyes so bright. Can't help the way I light up every time I strike. Like lightning in my lungs, I can't fight it, it's a drug.
I got fire dancing in my eyes so bright. Can't help the way I light up every time I
자, 설치는 끝났습니다. 이백십 도 어닝을 폈습니다. 예, 일 분도 안 걸렸습니다. 어떻게 편하게 캠핑을 할 것인가요? 굳이 우리가 캠핑하러 갔는데 고생을, 고생을 하러 가는 게 정상인가요? 놀러 갔잖아요. 쉬러 갔잖아요. 그럼 쉬어야죠. 편하게. 그러니까 장비에 대해서 여러분은 지금 투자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과연 올바른 선택인지 아니면 과한 투자인지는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돼요. 선택은 여러분 몫이니까요. 충분히 비교를 보여드렸고요. 자, 여러분께서 어닝을 선택할 때 어떤 어닝이 나에게 맞는지, 수평식 어닝이 맞는지 자립식 어닝이 맞는지는 여러분이 입맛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이백십 도 어닝을 선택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대표님도 자립식 어닝을 선택하셨잖아요.
네.
직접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설치가 영상으로 봤던 것보다도 더 간편한 것 같아서 네, 앞으로 쉽게 좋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사라고. 그러니까 사면 된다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ays looking through rose-colored glasses at all my mistakes, breaking through the ceiling, I'm faced.